안녕하세요. 용궁불사입니다. 토끼띠에 해당하시는 분들 계묘년 나이띠별로 오늘 운에 대해서 좀 말씀을 드려볼게요. 전체적으로 우리 토끼띠들은 2023년도에 토끼의 토끼띠잖아요. 어떻게 보면은 한 해 동안 조심하고 좀 신중하고 그리고 또 위험한 일들은 좀 피하고 가시는 게 좋습니다. 내가 어떤 거를 선택을 하더라도 어떤 일을 하더라도 두 번, 세 번 좀 신중하게 생각하고 가셔야지 손해나는 일이 없으세요. 그 대신에 또 이렇게 사업을 하시는 토끼띠들은 귀인의 도움이 있기 때문에 어떻게 보면은 내가 하는 일에서 좀 이렇게 위에 오르는 그런 일이 좀 생길 수는 있습니다. 특히나 뭐 우리 토끼띠들 식음료나 아니면 물과 관련된 일을 하시는 분들은 좀 이렇게 발전 가능성이 높은 한 해라고 보실 수가 있어요. 그리고 재물 방면으로도 어떻게 보면 재물운은 좋기 때문에 본인의 재물이 좀 이렇게 증가한다 이렇게 보시면 되고, 귀인의 도움이 있기 때문에 내가 어떤 뭐 자격증을 원한다 그러시면 도전을 해보셔도 나쁘진 않으세요. 그러면 우리 계묘생 61에 해당하시는 우리 토끼띠들 2023년도에는 운세가 아주 좋습니다. 특히나 이제 직장을 다니시는 분들은 어떤 연금이라든가 퇴직금 부분에서 금전과 관련된 부분에서는 좀 이렇게 상승될 수 있고요. 또 일상적인 면에서도 내가 생각지도 않게 귀인의 도움이 따르는 그런 한 해라고 보실 수가 있습니다. 우리 토끼띠들이 너무 강한 모습을 보이는 거는 사실은 좋지 않으세요. 우리 계묘생. 내가 어떤 산이나 이런 야외로 자주 나가는 건 좋지 못하세요. 왜냐하면 예상치도 못한 어떤 내가 상처를 입는다든가 아니면 사고가 있을 수 있으니까 산이나 어떤 먼 곳 야외 쪽은 좀 피하고 가시는 게 좋습니다. 그리고 또 건강 쪽으로 봤을 때 호흡기 계통이라든가 아니면 어떤 그 피부병으로 조금 본인이 고생할 수가 있어요. 그러니까 이런 부분 좀 잘 관리하고 가시는 게 좋으시고요. 우리 계묘년 61살 어떤 돈벌이에도 본인이 좀 이렇게 참여를 하신다 그러시면 좋진 않으세요. 내가 가진 걸 좀 잃을 수 있으니까 누구의 말에 의해서 좀 이렇게 유혹에 넘어가서 내가 투자를 하고 어떤 돈벌이를 좀 제2의 어떤 돈벌이를 해보고 싶다 이래서 투자를 하시는 거는 되도록이면 내가 피하고 가셔야지, 그게 아니면 손실이 클 수 있다고 볼 수 있습니다. 을묘생 올해 이제 계묘년에 49살 되죠. 우리 을묘생들은 어떤 일을 하시더라도 본인이 생각지도 않은 귀인의 도움을 받아서 내가 직업적이든 사업을 하시는 분들이든 좋은 기회가 좀 많이 생길 것 같습니다. 그리고 직장에서는 내가 어떤 대우가 상승을 한다든가 내가 어떤 직위가 좀 이렇게 높아진다든가 그러니까 어떤 그런 승진의 기회가 있다고 볼 수가 있어요. 내가 어떤 원하는 직위가 있다 그러면 분명히 갖게 될 수 있는 그런 한 해가 될 듯 합니다. 그 대신에 우리 을묘생 건강 방면으로 봤을 때는 본인의 건강 관리에 좀 이렇게 신경을 많이 쓰고 가시는 한 해여야 될 것 같아요. 왜냐하면 피부도 안 좋을 수가 있고요. 어떤 근육 조직이라든가 위장의 불편함을 좀 많이 느낄 수 있는 한 해가 되실 수 있어요. 그러니 되도록이면 건강에 미리미리 좀 대비를 하시고 또 다칠 수가 있어요. 생각지도 않게 사소한 곳에서 내가 다칠 수가 있으니까 남과 부딪히는 행동은 좀 피하고 가시는 게 좋으실 듯 합니다. 그리고 우리 정묘생 37살 되시는 분들 사업을 하고 직업적으로 어떤 직장을 다니시는 분들도 역시나 귀인의 도움이 따를 듯 하고요. 어떤 많은 부분에서 본인이 다른 사람들보다 좀 이렇게 위에 오를 수 있는 그런 한 해가 될 듯 합니다. 또 이렇게 위에 오르다 보니까 경쟁도 좀 많이 생길 듯 하고요. 어떤 내가 공부를 한다든가 이런 쪽으로는 좀 많이 우리 37살 유리하다고 볼 수가 있어요. 그 대신에 내가 어떤 제약을 좀 이렇게 많이 받기 때문에 본인이 자유롭지 못한 한 해는 되실 수가 있어요. 왜냐면 내가 많은 걸 얻으려고 하면 거기에 대해서는 좀 자유롭지는 못한 한 해다, 이렇게 이해를 하시면 될 것 같아요. 우리 정묘생 37살 금전이나 재물적으로 봤을 때는 내가 귀인의 도움을 받아야지만 그것이 내가 이익이 생기고 재물로 좀 이렇게 생길 수 있습니다. 혼자는 절대 힘들다고 보셔야 돼요. 그리고 건강적으로 봤을 때는 우리 정묘생 37살 풀이나 나무가 많은 쪽은 좀 이렇게 좋지 않으니까 좀 피하고 가시는 게 좋고요. 나의 어떤 강한 승부욕을 좀 이렇게 보이다가는 내가 다칠 수 있으니까 이런 부분만 좀 주의하고 가시면 좋으실 듯 합니다. 그리고 우리 마지막에 기묘생 25살 직장이나 사업이나 좋은 기회들을 많이 얻게 될 수 있습니다. 그리고 공부를 하고 시험을 앞둔 우리 학생분이시라고 한다면 기묘생 2023년도에는 시험운도 굉장히 좋으세요. 그리고 내가 직장에서도 자리가 좀 높이 올라갈 수 있고요. 내가 원하는 자리를 좀 이렇게 쟁취할 수 있는 한 해, 그런 2023년이라 보시면 됩니다. 그리고 또 스스로 너무 내가 득실을 따져가지고 계산적으로 하는 것은 좋지가 않으세요. 만약에 그렇게 한다고 하시면 업무적으로 내가 그로 인해서 좀 많은 걸 이룰 수 있는 한 해가 될 수 있습니다. 그리고 우리 25살 기묘생 한참 이렇게 뭐 애정의 눈을 좀 뜰 수 있는 시기라고 볼 수 있잖아요. 좋은 이성을 좀 만날 수 있는 계기가 많아요. 그러니까 기대해 보셔도 괜찮고요. 만약에 내가 학생이라면 우리 2023년도에는 기묘생 여러분들 좀 이렇게 진학해서 공부를 계속 하신다 그러시면 굉장히 성적이 좀 오를 수 있는 한 해입니다. 오늘은 우리 토끼띠의 나이대별로 간단하게 제가 운세에 대해서 말씀을 드렸으니까 토끼의 토끼띠, 내년에 이제 흑토끼라고 하잖아요. 토끼띠에 해당하시는 분들 오늘 방송 보시고 좋은 거 많이 좀 참고하셔서 도움이 좀 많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